단독 보도, 박지후, 4월 신곡 발표 예고, 충격적인 여자친구의 정체는 누구? 가족의 숨겨진 과거까지 전격 공개. 한류의 중심에서 언제나 음악계를 뒤흔들어온 음색장인 박지후가 드디어 돌아온다. 4월, 그가 새로운 음악으로 무대에 선다는 공식 발표가 나오자마자 팬들은 물론 업계 관계자들까지 기대에 찬 반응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하지만 이번 컴백 소식은 단순한 음악 발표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다. 대중의 눈과 귀를 사로잡은 것은 다름 아닌 그동안 철저히 감춰져 있던 연인의 정체가 드러났다는 충격적인 소식. 더욱 놀라운 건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점이다. 최근 진행된 단독 인터뷰에서 박지후는 오랫동안 밝히지 않았던 가족의 얽힌 아픈 과거를 처음으로 솔직하게 털어놓았다. 무대 위 화려한 조명 속에서 비춰지던 스타 박지후의 이면에는 우리가 알지 못했던 수많은 이야기들이 숨어 있었던 것이다. 지금부터 그 누구도 들어본 적 없는 박지후의 진짜 이야기, 그리고 그를 움직이게 한 사랑과 가족에 대한 진실을 단독으로 공개한다. 박지후, 이번 곡은 내 인생의 고백. 4월, 운명을 건 컴백이 시작된다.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감성과 진심을 담은 음악으로 사랑받아온 박지후가 다시 한번 팬들의 마음을 두드린다. 지난 2일 서울 강남의 한 조용한 카페에서 진행된 K스타 뉴스와의 단독 인터뷰에서 그는 이번 신곡에 대해 누구보다 뜨거운 애정을 드러냈다. 마치 오래도록 숨겨왔던 내면의 이야기를 이제야 꺼내놓는 듯한 진지한 표정으로 박지후는 말했다. 이번 노래는 단순히 사랑을 노래한 곡이 아니에요. 제가 살아오면서 마주한 사랑의 기쁨, 이별의 아픔, 그리고 그 속에서 얻은 치유의 순간들을 담았어요. 그동안 감춰왔던 저의 진짜 이야기를 팬들에게 들려주고 싶었습니다. 이 곡은 단지 음악을 넘어 박지후라는 인간의 깊이를 보여주는 하나의 고백서와도 같다. 소속사 JH 엔터테인먼트 측에 따르면 이번 신곡은 감미로운 R&B 선율과 따뜻한 어쿠스틱 기타가 조화를 이루는 감성 발라드로 듣는 이 마음을 자연스럽게 끌어당기는 매력을 지녔다. 특히 박지후가 직접 작사와 작곡에 참여하며 음악적 진정성을 더욱 높였다는 점에서 이번 컴백은 단순한 활동 재개를 넘어 그에게 있어 운명을 건 도전으로 해석된다. 현재 4월 둘째 주 티저 영상 공개를 목표로 마무리 작업이 한창이며 정식 음원은 4월 22일 발매될 예정이다. 이번 신곡이 박지후의 음악 인생에 어떤 전환점을 가져올지 그 여정의 시작을 지켜볼 시간이다. 우리는 우연히 만났어요. 베일을 벗은 그녀, 과연 누구인가? 신곡 발표 소식만큼이나 대중의 관심을 뜨겁게 달군 또 하나의 화제. 그것은 바로 박지후가 처음으로 자신의 연애를 공식 인정했다는 사실이다. 오랜 시간 사생활 철벽으로 알려졌던 그였기에 이번 고백은 더욱 큰 충격과 설렘으로 다가왔다. 박지후는 조심스럽지만 단호하게 말한다. 상대는 연예인이 아니면 사랑은 조용히 피어난 우연 속의 필연이었다고.
그러나 그 평범함 속에는 전혀 평범하지 않은 진실이 숨겨져 있었다. 팬들은 이미 예리한 관찰력으로 단서를 포착했고 SNS에 퍼진 사진과 댓글 하나하나를 통해 퍼즐을 맞춰나갔다. 결국 드러난 진실은 놀라움 그 자체였다. 그의 연인은 다름 아닌 세계적인 미디어 재벌가의 딸, 유럽계 대기업의 상속녀 A씨였던 것이다. 겉으로 보기엔 그저 자유롭게 여행하는 외국인처럼 보였던 A씨는 사실 현재 국제적인 아트 프로젝트를 주도하며 자선 활동까지 펼치고 있는 글로벌 인플루언서. 화려한 배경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조용히 그리고 자연스럽게 한국을 찾았고, 그렇게 운명처럼 두 사람은 지난해 12월 제주도의 한 작은 갤러리에서 처음 마주쳤다. 그 만남은 단순한 스쳐 지나가는 인연이 아니었다. 박지후는 그녀의 눈빛에서 잔잔한 위로를 느꼈고, 그녀는 그의 음악 속에서 삶의 울림을 발견했다. 그렇게 둘은 서로에게 영감이 되었고 조심스럽게 서로의 세계 속으로 스며들었다. 그녀와 함께 있으면 복잡했던 생각들이 조용히 가라앉아요. 마치 음악처럼 제 삶을 조율해주는 사람입니다. 문득 그녀를 위한 노래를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박지후. 그의 목소리에는 설렘과 감사가 공존했고 그 눈빛에는 말로 다 전할 수 없는 따뜻함이 담겨 있었다. 이들의 사랑은 화려함보다도 조용한 진심과 치유에서 시작되었고 지금도 그렇게 깊어지고 있다. 박지후의 음악에 묻어날 그녀의 흔적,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를 이제 우리는 조금씩 알아가기 시작했다. 언제나 무대 위에서는 당당하고 빛나는 모습으로 사랑받아온 박지후. 하지만 그 찬란한 스포트라이트 뒤에는 아무도 몰랐던 깊고 조용한 상처가 자리 잡고 있었다. 오랜 시간 대중의 궁금증 속에 묻혀 있었던 그의 가족사, 마침내 그 베일이 이번 인터뷰를 통해 조심스럽게 벗겨졌다. 많은 이들이 그가 이룬 성공의 배경에 대해 호기심을 가졌지만 정작 박지후는 화려함과는 거리가 먼 현실 속에서 자라났다. 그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말 한마디 한마디엔 어린 시절의 외로움과 단단한 성장의 흔적이 묻어 있었다. 아버지는 제가 3살 때 집을 떠나셨어요. 남겨진 어머니는 홀로 저와 동생을 키우셨고 그 시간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만큼 힘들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전 늘 완벽한 가정을 꿈꿨어요. 그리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음악이 저에게는 도피처이자 희망이었죠. 그의 어머니는 늘 웃는 얼굴로 아들의 손을 잡아주었지만 그 웃음 뒤에는 수많은 눈물과 고된 노력이 숨어 있었다. 낮에는 마트 계산원, 밤에는 음식 배달. 그녀는 아들을 음악학원에 보내기 위해 몸을 아끼지 않았고 박지후는 그 희생을 결코 당연하게 여기지 않았다. 단 하루도 레슨을 빠지지 않고 매 순간 최선을 다한 이유도 바로 그 때문이었다. 그런 가정 안에서 형성된 박지후의 내면은 단단하면서도 따뜻하다. 그가 들려주는 노래가 유난히 사람들의 가슴을 울리는 이유. 그 속에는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숨겨진 눈물의 멜로디가 흐르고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지금 그의 동생 박세진 역시 형의 그림자를 따라가고 있다. 현재 유럽에서 미술을 공부 중인 그는 형의 음악에 영감을 받아 최근 작곡에도 손을 대기 시작했다고 한다. 서로를 응원하며 성장한 형제의 이야기는 그 자체로 한편의 아름다운 영화처럼 느껴진다. 한 사람의 스타가 아닌 한 사람의 아들로서 그리고 형으로서 박지후는 자신의 존재를 진심으로 증명해 나가고 있다. 그가 음악을 통해 말하고자 했던 진짜 이야기, 이제는 우리가 그 의미를 조금씩 알아가고 있다. 이번 인터뷰가 공개되자마자 팬덤은 물론 대중까지 일제히 반응하기 시작했다. 평소에는 무대 위에서 완벽한 퍼포먼스와 절제된 말투로만 소통하던 박지후가 처음으로 자신의 내면 깊숙한 곳을 털어놓은 만큼 그 반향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감동과 공감의 물결로 이어졌다. 이제야 진짜 박지후를 알게 된 것 같다. 노래 속 감정이 어디서 나왔는지 이제 이해돼요. 그의 인간적인 모습이 이렇게 따뜻할 줄은 몰랐어요. 댓글창에는 이러한 메시지들이 끝없이 이어졌고 그동안의 이미지와는 또 다른 한 사람의 인간으로서의 박지후를 마주한 팬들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울림을 느꼈다. 특히 그가 사랑을 이야기하는 방식, 가족을 대하는 태도, 그리고 자신의 상처마저 음악으로 승화시키는 진정성은 많은 이들의 가슴을 뭉클하게 만들었다. 이러한 팬들의 뜨거운 반응 속에서 하나의 기대되는 소식이 전해졌다. 바로 박지후의 삶을 보다 가까이에서 조명하는 다큐멘터리 형식의 유튜브 시리즈가 현재 제작 중이라는 것이다. 단순한 홍보 콘텐츠가 아닌 그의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의 여정, 음악이 삶에 미친 영향, 그리고 조용한 일상 속의 생각들까지 담아낼 예정이라 전해지며 더욱 큰 관심을 모으고 있다. 첫 회는 오는 4월 말 공개될 예정이며 이 시리즈를 통해 팬들은 단지 가수 박지후가 아닌 사랑하고 고민하며 성장해온 한 사람으로서의 진짜 박지후의 얼굴을 마주하게 될 것이다. 무대 위의 조명보다 더 따뜻한 이야기, 그 진심 어린 서사가 우리 곁에 다가오고 있다. 내 음악은 계속될 거예요. 앞으로의 행보는? 마지막으로 박지후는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이렇게 말했다. 저는 항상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연결되고 싶어요. 사랑에 대해, 가족에 대해, 그리고 나 자신에 대해 계속 이야기할 겁니다. 이건 제 사명이니까요. 2025년 4월, 우리는 그가 어떤 목소리로 세상에 말을 걸지 기대해도 좋다. 여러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공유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